최보식의 언론 에디터 감다다입니다. 괴물, 괴물 횡포를 바로잡지 않고는 결코 정상적인 언론 환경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엠비씨 제삼 노조가 성명서 좌파가 독점한 네이버 담론의 장 더는 못 참는다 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서 내용을 보면요. 네이버 카카오 제휴평가위원회, 줄여서 제평위라고 합니다. 제평위가 참여단체를 열다섯 개에서 열여덟 개로 늘려 좌파 성향 단체를 더 확대한다는 소식이 들려서 언론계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그 참여단체가 여성민우회, 한국지역언론학회, 전국미디어센터협의회 등 세 곳이라고 합니다. 여성민우회는 다수 좌파 정치인을 배출한 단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사선 의원인 김상희 의원, 한명숙 전 국무총리가 상임대표 또는 회장을 맡았었습니다. 이외에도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 유송화 전 청와대 춘추관장, 최영희 전 통합민주당 의원 등이 여성민우회를 이끌었는데 한결같이 좌파 인사들입니다. 라고 엠비씨 노조 성명서를 요약할 수 있어요. 엠비씨 제삼 노조는 또 기존의 제평위에 참가하는 단체, 심의위원들 중에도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이름이 들어있다고 지적했어요. 한국언론학회가 추천한 정미정 언론인권센터 정책위원은 이번에 티비조선 재허가 심사에서 점수표를 고쳐서 제출했다가 검찰 수사를 받았던 인물이에요. 이번 일로 수사까지 받았던데 이런 인물이 어떻게 제휴평가위원회 심사위원이 될 수 있겠냐, 이런 의문을 표했습니다. 또 방송협회가 추천한 엠비씨 디지털 뉴스팀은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직후엔 코미디언 출신인 젤렌스키 대통령을 비하하는 내용, 이 내용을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이재명 후보 주장을 뒷받침해 주다가 여론으로부터 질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한국 온라인 신문협회가 추천한 한겨레 신문 기자는 누가 보더라도 좌파 성향 언론사 기자입니다. 조선일보나 동아일보는 포털 뉴스 제휴 평가위원회에 참여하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왜 한겨레 신문 기자는 제평위에 참여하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도 반문했어요.
공룡 포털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에게 뉴스 지배권을 준 현재의 시스템 왜 고쳐지지 않는 걸까요? 공정과 상식을 내세운 윤석열 정부라면 한번 맞붙어 볼만하지 않을까요? 이런 게 언론개혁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포털 시장의 양대 산맥인 그러면서도 경쟁자인 네이버, 다음 카카오는 공동으로 뉴스 제휴 평가위원회를 설치하고 어떤 언론사들을 자기 품속으로 끌어들일지 그 여부를 평가해오고 있어요. 플랫폼 업체가 오공 시절에 보안사처럼 검열관이 되어서 뉴스 심사하고 절대적 우월 지위에서 콘텐츠 생산자인 언론사들을 찍어 누르고 있는 거예요. 현재 네이버는 언론사별로 네 등급으로 나누어서 차별하고 있습니다. 그 네 등급이 뭐냐면 비제휴, 뉴스 검색 제휴, 뉴스 스탠드 제휴, 뉴스 컨텐츠 제휴, 이렇게 사 등급으로 나누는 거죠. 이런 네이버의 영향력은 막대합니다. 조중동을 합쳐도 비길 수 없다고 얘기할 정도이죠. 이런 뉴스 제휴의 칼을 네이버가 쥐고 있기 때문에 막강한 권력을 가졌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이버가 뉴스를 노출시키지 않겠다 이렇게 결정하면 천하의 조선일보도 휘청거리게 되죠. 물론 그런 전쟁은 일어나지 않겠지만 말이에요. 근데 구글은 거의 모든 뉴스를 노출시켜줘요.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기사를 클릭하면 해당 언론사 홈페이지로 이동하는 outlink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스 선택은 소비자가 하도록 맡겨주고요. 가짜 뉴스에 해당하는 언론사에게는 징벌적 손해배상을 제기해서 책임지게 하도록 하면 되기 때문이거든요. 네이버 다음 카카오의 뉴스 제휴 평가 시스템은 대부분 뉴스를 선정, 저질, 좌편향으로 흔들게 만들, 흐르게 만들었어요. 시스템적으로 독자들이 고품질 기사를 읽을 수 있는 권리를 막아놓은 거죠. 차단한 거예요. 네이버 다음 카카오가 우리 사회를 정신적으로 망치는 역할에 앞장섰다고 해도 과언 틀린 말이 아닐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다음 카카오의 뉴스 제휴평가위원회는 좌파 성향 단체 및 개인 위주로 구성되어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언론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는 이들에 의해서 작동돼 온 거예요. 이들은 뉴스 제휴 평가에서 저널리즘의 잣대가 아니라 자신이나 자신이 속한 단체의 이해에 맞는 정치 그룹과 이념, 성향 잣대를 들이대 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자기들 성향에 맞지 않는 언론사들은 배제하게 되니까 공정성 면에서 문제가 생기게 됐어요. 기회가 차단되는 것 자체가 공정하지 않은 거잖아요. 이런 지적과 비판을 두고 네이버, 다음 카카오는 뉴스 제휴 평가위원회는 독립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자신들이 관여할 수 없다. 이런 방침, 대응으로 책임을 떠넘기곤 했습니다. 현실에서 네이버, 다음 카카오와 뉴스 제휴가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여부는 개별 언론사에게는 죽느냐 사느냐, 유지하느냐 문 닫느냐, 존폐와 직결되는 사안입니다. 왜냐하면 뉴스 제휴에서 배, 배제되면은 뉴스 소통이 원천적으로 막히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경영적으로도 치명타를 입게 되거든요. 기업체들도 광고와 협찬 제공을 결정할 때 언론사의 질을 따지고 사회적 공기로서의 역할을 다하는지 그런 언론사인지를 평가하는 게 아니고 단지 포털 제휴 언론사인가 아닌가 이것만 따지기 때문이에요. 공정한 뉴스 품질 경쟁 시장에서는 아무도 찾아서 보지 않을 삼류 저질 언론사들은 어떻게 기업체로부터 광고 협찬을 받아내 올까요? 어떻게 하냐면은 네이버 다음 카카오에도 당신들 조지는 기사가 뜬다. 이런 협박 내용을 기업체들에게 제시해요. 그래서 광고나 협찬 등을 거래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악화가 양화를 몰아내잖아요. 그렇듯이 포털과 삼류 언론들의 횡포가 어떤 언론을 몰아낼까요? 어떤 언론들이 피해를 볼까요? 사회적 공익을 위해서 만든 신생 언론사, 기존의 소규모 언론사, 그리고 지역 언론사들은 거의 말라 비틀어져서 고사하게 될 위기에 빠지게 됐어요. 공정하게 경쟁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으니까 기득권 벽은 더 단단해지고 높아지고 시장은 왜곡됩니다. 얼마 전 지방의 한 신문, 경인일보입니다. 이 신문은 네이버와 카카오가 불공정 거래 행위했다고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소했어요.
플랫폼 경쟁자인 서로 경쟁해야 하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서로 손잡고 공동으로 뉴스 제휴 평가를 하는 건 일종의 담합 행위이며 공정거래법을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공정거래법은 정당한 이유 없이 자신과 경쟁 관계인 다른 사업자와 공동으로 특정 사업자에게 거래 개시를 거절하거나 거래 관계에 있던 사업자와 거래를 중단하는 행위를 불공정 거래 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공정위가 공정과 상식 그리고 법에 맞게 이 사안을 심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엔 이철규 국민의힘 사무총장도 국회에서 열린 원내 대책회의에서 네이버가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서 시장을 좌지우지 쥐락펴락하고 소비자들을 기만하고는 법적, 사회적 책임은 요리조리 빠져나가서 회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이버 뉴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가짜뉴스, 편파 보도가 전 국민에게 전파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한데도 정작 네이버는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철규 국민의힘 사무총장은 이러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 어떠한 후속 조처를 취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요, 최보식 편집인의 공룡 포털 네이버가 오공 보안사처럼 언론사 뉴스를 심사해 오고를 전해드렸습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 에디터 감다다였습니다. 최보식의 언론은 최고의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국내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읽는 순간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해 주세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